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곰돌이 우주인 인형 어린이 안전벨트 클립은 귀엽고 안전하며 초등학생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12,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안전한 외출을 위한 1+1 맘네스트 카시트 클립으로 소중한 아이를 지켜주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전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우리 아기의 안전을 위한 카시트 유모차 안전벨트 클립. 저렴한 가격에 최고의 보호를 제공합니다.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안전하고 실용적인 1+1 맘스밴드 유아 카시트 고정벨트 클립을 만나보세요. 8,900원의 특별한 가격으로 소중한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1위입니다. 안전벨트 클립을 사용하면 아기의 안전이 강화되고 설치도 간편해요. 어깨에서 벗어나는 문제를 해결해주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드립니다.